자, 네이처셀 한번 볼게요. 자, 네이처셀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진짜 너무 많이 알려줬어요. 여기서 때부터 제가 이거 나올 거라고 말씀 분명히 드렸거든요. 분명히. 그리고 여러분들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? 진짜 제 영상 이거 보세요. 여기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. 이거 예측하고 역헤드앤숄더 패턴 나온다고까지 말씀드렸어요. 진짜입니다. 이거 한번 찾아볼까요, 진짜? 내 이게 맞는 게 얼마나 많은데. 아니, 저기 주가 박혀있을 때 올라가고 역헤드앤숄더 패턴 그린다고 얘기하는 사람 이 세상에 있을까요? 없어요. 1월 15일. 이건 나오고 나서고, 그쵸? 2차적으로 또 사이클이 나왔거든요. 6개월 전.
자, 네이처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 구간입니다. 9월 27일이거든요.
자, 여러분들
9월 27일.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. 10원짜리가 이렇게 그림이 있으면, 10원짜리가 이렇게 있으면 1999년 뭐 한국 은행 있다. 근데 이 반이 딱 잘려 있어. 이게 없어. 그럼 없으면은 여러분들 이 뒤에 그림이 뭔지 모르십니까? 알 수 있잖아요. 차트도 똑같아요. 여기까지 있어도 이 뒤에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제목이 뭡니까? 조인트 스텝 아직 희망 있습니다. 한 번 더 뜰 수 있어요.
이제 추세에 대한 거는 어느 정도 아시죠?
그림 어떻게 그린가 한번 봅시다.
빠졌다가도 다시 갈 수 있잖아. 맞죠? 근데 더 빠질 것 같다 이 말씀이신 것 같은데, 자, 매매에 대해서 보이시죠? 그쵸? 그리고 큰 조정을 한번 줬습니다. 그리고 A, B, C로 한 번 더 갈 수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쵸? 그러면은 더 노리고 싶다. 좀 여기에 대한 추세가 하나 등장을 할 거고, 여기선 매도 반드시 하시고 cup and holder의 느낌으로 이렇게 노릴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로 인한 밀려 계신 분들도 새로운 마음으로 매수를 한다, 물을 탄다라는 개념으로 해서 좀 운전을 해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
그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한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자리는 나쁘진 않습니다. 금리 인하 이슈도 있고 추세를 돌리는 이 전환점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평선을 가지고 매매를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여기서 한번 더 받으시는 것도 괜찮아요. 9,000원에서 차라리. 자, 9,000원에서 한번 더 받아 말씀드렸죠. 9,000원 왔습니까? 안 왔습니까? 9,000원 왔잖아요. 한 번 더 빠져가지고 여기서 받아라 했잖아요. 그쵸? 왔잖아. 그러면 인생 저점 아닙니까? 인생의 저점이라는 거예요. 인생의 저점. 그리고 지금 뭐다? 역헤드앤숄더 패턴 보입니까? 안 보입니까? 보이죠? 넥라인 어딥니까? 보이죠? 넥라인 지금 지지 받았습니까? 안 받았습니까? 보이죠? 3파 자리입니까? 아닙니까? 1, 2. 걸리면 역헤드앤숄더 패턴에서 뚫어줬고 안착시켰다. 그러면 이 골판 크기만큼 올라간다. 55,000원, 60,000원 갑니다. 잘 보세요. 거짓말 같죠? 증인들이 있다니까. 역해쇼 패턴의 그 강력함을 알고 있는 증인들이 있어요. 완벽한 패턴의 정석입니다. 45,000, 50,000원 갈 것 같아요. 참고하세요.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가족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 오늘 사면 추천 나가 8%대 추천 나갔죠. 9%대 추천 나갔죠. 오늘 24%까지 올라갔죠. 거의 상한가 가까이 갔습니다. 신성이엔지도 제가 이틀 전에 추천드렸던 거 10% 수익 나왔습니다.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거든요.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네이처셀은 제가 봤을 때는 더 갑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